꼴레오네 씨, 제 딸 아이가 백인 아이들한테 예, 그 치욕을 당하고 폭행을 당해서 피투성이 거의 죽, 죽, 죽을 모습이 돼서 왔습니다. 돈은 얼마든지 드릴 테니까 복수를 해 주십시오. 그러자 마론 브란도가, 갑자기 마론 브란도로 이름을 바꾼 이유는 뭘까요? 이렇게 쳐다보며 답을 합니다. 이봐, 너는 여기 와서 나에게 존경을 표하지도 않고 내 손에 입을 맞추지도 않고 내 손자 나이도 묻지 않았어. 그리고 다짜고짜 돈은 얼마든지 줄 테니까 사람 죽여달라고? 네가 만일 내 식구였다면, 아니 내 친구였다면 너에게 일어난 일은 내 일이 되는 거야. 그런 건 부탁하는 게 아니야. 그래서 이 장의사가 무릎을 꿇죠. 돈이라는 거는 존칭입니다. 돈 꼴레오네, 저는 기꺼이 당신의 가족이 되겠습니다. 그래, 내게 일어난 일은 내게 일어난 거야. 걱정하지 마. 그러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묻습니다. 우리가 매번 하나님께 묻죠. 하나님 왜 이러세요?